자, 그리고 제가 또 오늘 올려드렸던 물건인데 어떤 물건을 볼까요? 이 물건 한번 볼까요? 이 물건? 이 물건이 제가 예전에 영상을 올렸던 물건이에요. 수원에 있는 건데 건물이 상당히 크고 멋지고 괜찮거든요. 그래서 수원에 월천 같이 볼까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올렸던 물건인데 이 이후에 이제 변경이 됐습니다. 다시 나왔는데 9월 3일 날 유찰이 됐어요. 그래서 10월 14일 날 16억에 진행이 되어 있는 물건인데, 예, 기억나시죠? 이 물건이 좀 뭔가 스토리가 있는 물건인 것 같기는 해요. 예, 볼게요. 안녕하세요. 이 물건은 인기가 상당한 물건입니다. 하지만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입찰하거나 임차인 우선매수 신고를 할 것 같은 물건이다 라고 써놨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래도 물건이 괜찮다면 입찰 검토를 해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토지주택공사에서 갑자기 못 들어올 수도 있고 임차인 우선매수 신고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즘에 뭐 토지주택공사에서 물건을 많이 가지고 가긴 하지만 그래도 마음에 드는 물건이면 입찰을 한번 해보세요. 네, 해보시고, 자, 여기 영통에 있는 물건인데 제가 요거 간략하게 한번 또 얘기해 드릴게요. 저도 이 영상을 찍은 지가 하도 오래돼 가지고 그때는 상당히 좀 괜찮았는데 월세도 많이 받고 월세를 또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렇습니다. 2023 타경이에요. 2023 타경이고 57145번 상가주택이고 뭐 특별하게 없네요. 임차권 등기 외에는 없는데 임차권 등기는 큰 신경 안 써도 되는 물건입니다. 주소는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 총 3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원천동 353-15번지, 여기가 본부지고요. 그리고 원천동 353-19 21번지 이 두 개 필지는 도로 지분의 필지예요. 제가 조금 있다가 지도로 보면서 이 필지가 어딘지 얘기 드리겠습니다. 지금 필지까지 이렇게 감정평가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도로 부지만 해도 한 1억 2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감정평가된 금액이. 그래도 이 이면도로에 도로 지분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괜찮죠. 토지 감정만 봤을 때도 20억이에요. 건물이 1억 2천 정도, 12억 정도로 감정평가가 되었고 사용 승인일은 2018년입니다. 네, 위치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위치가 이렇게 있고요. 삼성전자 바로 뒤에 있습니다. 바로 뒤에 있고, 오늘 혹시 그거 아시죠? 삼성전자 바로 뒤에 있는 아마 이쪽인 것 같은데 이 뒤쪽에 있는 이쪽이네요. 이 바로 앞에 여기 있는 건물 같은데 빨간 벽돌 건물. 오늘 이 건물인가? 이 건물 아니네요. 이 건물이 오늘 입찰일이었는데 이거네요. 이거. 예, 이 건물이 오늘 입찰일이었는데 아시죠? 이게 오늘 11억 9천에 낙찰이 됐죠. 11억 9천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과 상당히 유사한 입지에 있어요. 이 입지가 사실은 더 좋습니다. 여기보다는. 입지적으로 봤을 때 이 안쪽보다는 여기가 더 입지는 나아요. 예. 도로 지분은 여기에요. 여기.
요렇게가 지금 도로 지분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요렇게가 두 필지. 이 필지가 두 필지인데 이 두 필지에 대한 지분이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뒷길에 대한 지분은 지금 여기에 있는 다가구 주택에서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렇게 지분으로 되어 있는 이 주택의 특징은 한 분이 개발을 한 거죠. 이 땅을 사서 개발을 해서 필지를 분양을 했거나 건축을 해서 분양을 했거나 둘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 지분이 매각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주택은 이 앞길로도 진입이 가능하고 이 뒷길로도 진입이 가능해요. 이 뒷길로 와야지 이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 있고, 이 앞길 쪽에는 1층에 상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상으로 보면 지금 이 앞에는 공부상으로는 이 상가가 아마 지하일 거예요. 그죠? 여기서 옆으로 가면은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예, 이 커피가 지하입니다. 지하. 공부상으로는 여기가 지하로 돼 있고, 저 위쪽이 1층부터 시작이에요. 근데 상가는 밑에서 보면 1층처럼 보이죠. 예, 공부상은 지하인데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 필로티 보이잖아요. 여기 필로티 이쪽이 건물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그러니까 이 레벨에 맞춰서 그 위 토지가 이 레벨에 맞춰서 돼 있는 거예요. 이 밑에 토지 레벨은 많이 낮고, 그래서 이 토지는 지금 국유지로 돼 있고 나라 땅이니까 통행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고, 이 뒷땅 같은 경우에는 자, road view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뒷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이제 지분이죠. 여기가 지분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두 필지가, 예, 지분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 이 뒷길로 들어오면 이렇게 들어가면 주차 공간이 확보가 돼 있고, 주차 공간도 상당히 널널해요. 널널하고, 자, 여기 보면은 대충 봐도 10대 이상은 되죠. 건물도 크고 멋지고 좋아요. 그리고 이게 2층은 지금 사무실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실로. 예, 여기는 진짜로 사무실로 운영을 하고 있고, 이 위에서부터는 다 다가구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2층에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낙찰받으면 좀 응용을 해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응용을 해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볼게요. 내부 사진, 건물의 외관은 이렇고요. 이렇습니다. 1층 공용 출입문 이렇게 있고, 카페 내부고요. 엘베도 있어요. 엘베 승강기도 있고, 자, 2층. 근데 2층이 지금 이 사진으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이거 현장 임장도 갔다 왔거든요. 현장 임장 갔을 때에는 2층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점유자가 있었다. 네, 지금 2층을 가면 이 상태는 아닙니다. 지금 2층에서 업무하는 점유자가 있어요. 지금 내부 칸막이도 다 깔끔하게 돼 있죠. 예.
그러니까 회사로 쓰기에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걸 보면서 느낀 건데, 여기에 그런 수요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아마 삼성전자 인근이고 여기가 업무지구여서 수요는 있을 것 같은데, 한 15평 정도로 쪼개가지고 좀 사무실로 임대를 주면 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던 물건이에요. 그리고 3층은 이제 다가구 주택으로 돼 있죠. 4층, 5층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옥상 깨끗해요. 보일러실, 건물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제가 여기 현장 갔을 때 2층에 있는 분이 내려와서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자꾸 왔다 갔다 한대요. 그래가지고 아, 그쪽에서 이제 임차인 우선 매수 신고하려고 왔다 갔다 하나 보다. 그래서 이때 변경이 됐다가 다시 진행을 했는데 이때도 토지주택공사는 안 들어왔어요. 근데 누가 낙찰을 받았으면 임차인 우선 매수 신고를 했을 수도 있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되는 물건이기도 한데, 이제 문건 송달 내역을 보면은 대략적으로 알 수 있어요. 여기 보면 2025년 3월 4일 날 한땡땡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전세사기 피해 관련 공공주택사업자의 경매 유예 신청 제출. 자, 이렇게 했다가 이제 주택공사도 속행신청 하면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이거는 전세사기 피해 주택으로 아마 인정을 받아서 나중에 임차인 우선 매수 신고가 들어올 수도 있는 물건이에요. 근데 또 그것도 100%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마음에 들면 입찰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요. 우리 지분 물건 투자할 때 지분 같은 경우에는 공유자 우선 매수가 있잖아요. 그거는 미리 신고하지 않고 당일날 법정에 가서 공유자가 저요 이렇게 하면 그 공유자한테 뺏기거든요. 그러니까 최고가 매수인의 금액과 동일한 금액으로 그 공유자가 가지고 가는데, 이 임차인 우선 매수 신고도 같아요. 그래서 미리 신고하지 않고 이제 전세사기 피해자로 인정을 받으면 임차인 우선 매수 신고를 쓸 수가 있는데, 그날 법정에 와서 최고가 매수인은 뭐 17억 얼마에 낙찰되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임차인 매수 신고하실 분이 저 임차인 매수 신고할게요 이러면은 이제 그분이 가져가는 거겠죠. 근데 손을 안 들 수도 있으니까 마음에 드는 분은 그래도 입찰은 해보셔라, 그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근데 뭐 금액만 괜찮게 가져가면 이 물건은 좋죠. 위치도 좋고 제가 보기에는 뭐 공실의 위험도 전혀 없는 건물이고 깨끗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다가구 주택이고, 내부 구조 한번 볼게요. 구조. 감정평가서를 보면 구조가 나와 있죠. 자, 내부 구조를 보겠습니다. 어떻게 돼 있나. 자, 1층, 2층, 3층에서 5층은 동일하다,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볼게요. 여기가 엘베 타고 이렇게 들어가면 방이 있는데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맞죠? 이렇게 1.5룸, 1.5룸, 여기도 1.5룸, 다 1.5룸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1.5룸, 1.5룸. 여긴 투룸이네. 그쵸? 여기는 투룸 이렇게 돼 있어요. 와, 이거는 써가면서 해야 되겠다. 대략적으로 월세 보려면 헷갈릴 것 같은데 섞여 있어 가지고. 2층부터 5층까지. 자, 1.5룸 2개 써가면서 헷갈리니까. 그리고 이게 어떻게 돼 있나? 이게 감정평가서로 보면 도면이 잘 안 보여요. 전 새로 발급받아서 보는데 항상 이렇게, 아, 여기도 투룸이네요. 이렇게 투룸, 그죠? 여기도 투룸. 그리고 여기는 1.5룸 정리됐습니다. 2층에는 1.5룸이 3개, 그리고 투룸이 2개 이렇게 있어요. 총 5개씩, 총 5개씩 있다. 그죠? 그리고 2층은 사무실, 2층은 사무실로 돼 있어요. 아, 3층부터 5층까지구나. 3, 4, 5, 3개 층이니까 2층은 사무실로 쓰고 있고, 지하는 상가, 카페로 쓰고 있죠. 이렇게 돼 있어요. 옥탑은 뭐 그렇죠. 예, 내부 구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조금 이따가 월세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 삼성전자 인근에 월세가 없다는데요. 월세가 없대요, 요즘에. 임차인의 현황. 자, 305호 보증금 5,500에 월세 30. 반전세로 해도 월세가 꽤 괜찮네요. 지하 1층. 지하 1층이 아까 어디였죠? 지하 1층이 카페였잖아요. 카페. 그쵸? 카페였고. 보증금 4천에 월세 200만원 받네. 카페. 그러면 그 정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 그 다음에 3층, 5층, 5층 이렇게 다 돼 있어요. 방들이 크니까 월세를 많이 받네. 504호 4천에 36만원. 아마 이거 1.5룸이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보증금을 많이 받는 게 나아요. 그래서 원금 회수 확 하는 게 낫습니다. 지하 1층은 4천에 200, 카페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건물에도 특별한 내용은 없어요. 우리가 자, 이게 또 보면 헷갈리는 게 하나 있죠. 평소에 보지 못하는 가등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등기. 거기다가 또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예요. 야, 이게 참, 이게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 자, 근저당 설정 말소 기준 권리 밑에 가등기가 있다. 그럼 요거는 말소일까요? 소멸일까요? 볼 필요 있다 없다? 한번 얘기 좀 해주실래요? 말소 기준 권리 이하 가등기는 볼 것도 없다. 아니면 봐야 된다. 위험하다. 댓글 좀 써주세요. 채팅창에 써주시고. 압류, 강제경매, 임의경매, 주택임차권, 임차권. 토지에도 있네요. 소유권 이전청구권, 가등기, 주, 이게 골드 뭐뭐뭐예요. 골드 뭐뭐뭐. 근저당권, 그러니까 말소기준권리 이하에 설정되어 있는 가등기는 그냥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신경 안 써도 돼요. 다 소멸이에요. 다 소멸이니까 요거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얘가 이 위에 있으면은 인수겠죠, 인수. 예. 그죠? 맞아요, 나구름님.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가등기는. 하지만 이게 이렇게 지워서 가처분으로 돼 있다. 가처분. 또 이건 따져봐야 돼요. 또 이거는. 또 이건 따져봐야 돼. 근데 가등기는 그냥 무시하고 가도 됩니다. 볼 것도 없어요.
그러면 얘는 이제 권리상 문제는 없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근데 이렇게 보기에는 배당을 받지 못하는 임차인들이 꽤 많을 것 같아서 아마 명도할 때는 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채권 금액이 14억 3천으로 신고가 돼 있는데 채권 최고액이 18억이에요. 지금 얘가 1년 이상 쭉쭉 쌓이면 아마 채권 최고액 이빠이 된다고 하면 최우선 변제금 받아가면 더 이상 배당 받아갈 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물건은 최우선 변제 아닌 사람들은 그냥 배당 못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매 정보지에는 순위배당 있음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순위배당이 안 돼요. 이건 안 됩니다. 소액임차 보증금 범위 안에 들어가지 못하면 이런 것들은 거의 못 받아요. 그러니까 배당 못 받는 임차인을 몇 명을 상대해야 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이거는 한 열댓 명 정도를 싸워야 되는 거죠. 싸운다기보다도 엄청난 신경전을 해야 되는 거고, 명도비는 다 생각을 해야 돼요. 이런 것들은 돈천 이상 명도비 생각하시고 입찰가에 반영을 하세요. 네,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복경매죠. 중복경매. 중복경매이기 때문에 무잉여 기각될 확률은 없고 그렇습니다. 월세 한번 볼까요? 월세. 네이버 부동산으로 월세를 볼게요. 여기는 매매가 보나 마나 매매가는 분명히 저거보다 훨씬 높을 거예요. 그러니까 월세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삼성전자 바로 뒤쪽이죠. 이쪽이에요. 이쪽. 여기. 여기죠. 여기 요렇게. 예. 우리가 보는 건물은 요거고, 요 근처에 많이 나와 있네요. 요 근처에 거 보고 힌트를 얻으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자, 35, 일반 원룸이 70, 1.5룸이죠. 1.5룸. 자, 내부가 이래요. 아마 오늘 우리가 보는 거랑 내부 비슷할 거예요. 비슷하게 지어진 건물들이다 보니까 보통 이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야, 깨끗하네. 깨끗합니다. 옆에도 70. 이것도 1.5룸 같은데 70이네요. 그죠? 깨끗하네. 좋은데요? 여기 11평. 좋은 것 같아요. 낮은 가격순 63. 1.5룸이 63. 그죠? 최고 낮은 게 63이에요. 내부 이래요. 그러니까 못 받아도 이 정도다. 1.5룸으로 돼 있습니다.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1.5룸을 보수적으로 1000에 63만원 정도 받는다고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좀 나눠야겠다. 그죠? 요거는 지워버리고, 자, 이거 1000에 63 이렇게 해서 계산해 볼게요. 얘가 총 층당 3개씩, 3개씩, 3개 층이니까 총 9개 있는 거죠. 9개. 맞죠? 9개. 339, 9개. 보증 9천이고 63 곱하기 9는 576만원. 자, 보증금 9천에 567만원. 그냥 560만원으로 잡을게요. 계산하기 편하게.
560만원. 투룸 볼게요. 이제 투룸은 못 봤으니까 투룸. 아, 투룸도 이렇게 있네. 투룸이 2000에 70, 보증금만 좀 더 받았네. 75, 80 이렇게 면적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근데 도면에 면적이 없기 때문에 면적까지는 세부적으로 따지긴 힘들 것 같고요. 이렇게 봤을 때 투룸, 얘는 좀 작은 투룸 같다. 그죠? 다른 작은 투룸이고 이래요. 그래서 일단은 뭐 양보해서 투룸은 두 개니까 총 6개죠. 6개, 6개. 자, 보증금을 2000 받는다고 치고 월세 최소로 해서 70만원으로 계산해 볼게요. 6, 2, 12, 1.2억 보증금, 월세는 70 곱하기 6, 420. 이렇게 해도 이제 거의 1000만원 돼가죠, 월세. 근데 투룸이 아마 70보다는 좀 더 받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도 지금 1000이고, 1층 카페 4000에 200. 이것도 한번 네이버로 볼까요? 네, 네이버로 해도 볼게요. 여기 상가로 보면 되겠죠. 상가 지하 99제곱미터, 29평이 100만원. 좀 시세가 떨어지긴 했나 보다. 그죠? 120. 저렇게 못 받겠네. 지금 권리 신고된 대로. 얘는 코너 자리니까 160 정도로 올라와 있는데, 층수는 1층만 볼게요. 지하 1층, 네, 지하 1층 여기 앞에 거 120, 100. 자, 그러면 수정할게요. 예, 수정하겠습니다. 2000에 권리 신고된 게 4000에 100인데 지금 시세로 봤을 때는 이 정도는 못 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층의 사무실도 제 생각에는 그래요. 보증금 1000에 월세를 50만 잡을게요. 이건 더 받겠지만 훨씬. 지금 2층의 사무실은 비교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 근처에 2층에는 비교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아. 그쵸? 네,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대충 계산해도 월세는 괜찮죠. 자, 이제 월세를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 더하기 50, 560, 420, 1130. 월세 한 1200 정도 가능하겠네. 1130만원 이렇게 되고요. 보증금 3000 더하기 9000 더하기 1억 2천, 2억 4천. 보증금 회수는 2.4억. 이렇게 해서 지금 최저가가 얼마냐? 그렇죠. 예, 제가 생각했던 것도 2층은 소호 사무실로 해서 임대를 직접 하면은 사실 여기서 저는 한 200까지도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200까지 충분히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2층은 비교할 게 없어서 이렇게 계산한 거예요. 최저가가 이겁니다. 이건데 우리가 대충 18억에 입찰한다고 볼게요. 근데 18억이 안 될 거예요. 이거는 100% 18억이 안 되고 한 20억은 넘겨야 될 거예요. 20억으로 해볼게요. 20억, 20억. 자, 이제 수익률 계산해 보겠습니다. 월세가 1130, 1130 곱하기 12 나누기 20억으로 입찰했을 때 이렇게 해도 수익률이 7.7%네. 7.7%.
7.7%고, 오늘 여기서 잠깐 제가 그냥 제 느낌이에요, 느낌. 지금 하다 갑자기 좀 든 생각인데, 오늘 빨간색 레드블릭이 낙찰이 됐잖아요. 그거 제가 수익률 대충 때려보니까 한 7%, 6.9% 정도 가져갔더라고요. 근데 제가 봐도 수원에서 그 정도 수익률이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수익률로 계산을 해서 입찰가를 역산을 해야 되겠죠. 예. 그렇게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 정도까지만 제가 얘기 드릴게요. 그 정도로 보시면 될 만한 물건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물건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 한번 나가 보세요. 저는 상당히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